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 일 오늘은 방송을 안 키려다가 아, 평상시에 수익 볼 때도 방송을 하지만 손실 볼 때도 방송을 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아, 이런 부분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아, 오늘도 방송을 켰습니다. 정말 이런 붕어 대가리 같은 어, 이런 일을 하면 안 되는데 어제 분명히 요렇게 이런 매매를 하면 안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나서 또 오늘 똑같은 매매를 했습니다. 요렇게 내려갈 때 매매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눈깔이 확 돌아가갖고 이런 머저리 같은 그런 매매를 하는 저를 보면서 아직도 멀었다. 정말로 뇌동은 끊을 수 없다라는 정말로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이 뇌동을 끊지 못하면 결국은 성공하지 못하고 결국은 붕어 대가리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, 물론 매매 기준 원칙을 열 번 지키다가 한 번에 몽창 이렇게 날려먹는 경우가 드물지만 오늘은 또 한 달 내내 벌어들인 돈을 단 하루 만에 눈깔이 획 돌아가서 몽땅 몰빵을 해가지고 한 방에 날리는 기염을 통하죠. 이런 부분에 매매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정말로 하수 같은 짓인데 오늘 이런 매매를 했습니다. 아, 어렵게 어렵게 한 달 내내 벌어들인 돈을 단 한순간의 실수로 왜 이렇게 내려갈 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. 이런 하수 같은 매매, 아, 정말 안타깝습니다. 음, 얼마 전에 음, 우리 손절남 님 방송하고 동주님 방송을 본 적이 있는데, 아, 만주님이랑 나왔던 방송 중에 아, 막 호통을 치시는 걸 보고 아, 나름 지금 그 생각이 나요. 왜 그렇게 호통을 치셨는지. 정말로 이거 고치지 못하면 때려쳐야 합니다. 정말. 아, 요런 매매 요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시라고 제가 또 창피하지만 또 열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오늘은 아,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벌어들인 돈을 단 한순간에 놀려서 마이너스로 전환을 해버렸습니다. 오늘 날린 돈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대동기어에 있었는데, 아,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왜 여기서 매매를 하고 또 추가로 내려오는 걸 여기서 왜 매매를 하는지 도저히 이 금붕어 대가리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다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여기서는 그냥 손절을 했고, 결국은 손절을 했는데 손절한 가격이 이만 천칠백오십 원인데 오늘 이 종목은 이만 천육백 원으로 백오십 원이 더 내렸고, 시간위에서는 이만 천삼백오십 원대까지 폭락을 해서 결국은 제가 매수한 가격, 매도한 가격에 사백 원 이상 폭락을 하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고, 손절은 너무 늦게 해서 이렇게 폭락을 하는 바람에 이 한 종목만 가지고 사 점 육오 퍼센트라는 엄청난 손실을 봐서 오늘 토탈 삼 점 육 퍼센트로 이만큼 손실을 봐서 개폭락을 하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이렇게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한빛레이저 같은 종목 아침, 음, 중간에 한 열한 시 오십 분쯤에 슈팅할 때 매수했는데, 아, 이렇게 이런 종목을 차라리 매수를 해야 되는데 올라가는 종목을 매수를 해야지, 불타기 이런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데 거꾸로 하고 있으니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그런 매매입니다. 또한 엠팔십삼 같은 종목도 똑같아, 똑같아. 축소판 내려가는 거 줍줍이, 내려가는 거 줍줍이. 이 붕어 대가리가 이런 대가리가 어디 있습니까? 결국은 손절 쳤는데 손절 안 쳤으면 결국은 쪽박을 또 쳤죠. 일 점 구오 퍼센트 손실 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삼 점 육 퍼센트 해서 한 요 정도 손실을 받고 어저께까지 플러스였는데 오늘 또 마이너스로 전환을 해버렸네요. 정말 암울합니다. 이런 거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요렇게 많이 벌어도 한 방에 이렇게 이틀 동안 두드려 맞으니까 결국은 포모가 오고 허탈하고 막 그래요. 아, 방송을 안 할 수는 없고 이런 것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된다는 거, 그리고 요렇게 내려갈 때 매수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. 아, 언제쯤 고칠까요? 이걸 언제쯤 요, 요런 멍청한 요런 매매를 하, 하는 거를 아, 언제쯤 줄일까요? 암울합니다, 정말. 자, 또 다시 시작을 해야 되네요. 어, 그래서 한 열흘 정도, 열흘 아니죠. 구 일 정도 남은 매매 거래일 동안에 빨간불로 전환을 할 수 있을지 정말로 어지럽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런 매매하지 마시길 바라고 안타까운 마음에 방송을 해드리고, 아, 다시 힘을 내서 내일도 또 안전한 매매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